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이죠? 제가 아직 눈병이 다 안 낫긴 했는데 예, 그래도 좀 멀쩡해 보이긴 하네요. 조금은 사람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렉처노트에 갑니다. 렉처노트에 오늘 정창교 마술사의 세미나가 있어요. 그래서 세미나를 이제 촬영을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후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 자, 이제 출발을 해서 렉처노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에요, 두 시. 낮 두 시. 두 시인데 세미나가 네 시 반에 시작하는데 조금 일찍 출발했어요. 창규 형이 네 시에 도착한다길래 뒹굴다가 출발하려고 했는데 네 시 맞춰서 그때 도착할 수 있게 출발하려고 했는데, 한설희 마술사 아시죠? 다들? 네, 월드 챔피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네, 설희가 빨리 오라고 <laughs> 네, 기다리고 있다고. 설희가 먼저 벌써 가에 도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도 좀 서둘러서 빨리 가서 같이 만나서 그냥 뭐 뭐라도 하려고 <laughs> 조금 일찍 출발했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죠. 확실히 눈이 전에만큼 부어서 막 빨갛고 심한 건 아닌데 아직 좀 아파 보이긴 하네요. 눈이. 카메라로 비치는 모습을 보니까 확실히 눈이 좀 아파 보이네. 선글라스를 좀 쓰고 다녀야 되나? 볼수록 눈이 짝짝이야. 어떡해 이거. 이거 뭐, 눈 완전 부어가지고 이게 그거 막 쌍꺼풀 생기는 거 봐. <laughs> 쌍꺼풀 생겨 여기. 지금 렉로 근처에 다 왔습니다. 여기는 다이소고요. 도착해서 여기 이디야 카페 가서 이제 설이하고 창규 형하고 만나가지고 지금 창규 형이 지금 다이소에 와인잔 사러 들어갔어요. 다 왔다. 마술가게.
어, 아, 여기구나.
네, 여기 렉처노트입니다. 짜잔.
동영상이야?
네.
<laughs> 쟤들은 왜 사진을 안 찍지? 야, 동영상이, 동영상이랍니다.
<laughs> 사진 아니에요. 네, 오늘 세미나를 진행해 주실 정창교 마술사입니다.
어, 나 근데 진짜 살이 좀 빠졌구나. 내 몸속에 얼마나 술이 들어있었길래 술을 조금만 먹었다고 살이 빠져있지.
알코올에 중독되어 계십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laughs> 끊었나요?
끄는 건 아닌데 지금 딱 정했어. 규칙으로 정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만 먹기로.
오, 그렇군요. 그럼 창규 형을 제가 술의 세계로 다시 빠뜨리겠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먹고 월요일 날 먹기로 했어. <laughs> 야, 일주일에 한 번.
<laughs> 세미나 하러 들어가시죠. 갑시다. 짠, 렉처노트입니다. 지금 세미나 준비가 한창이고요.
준비를 쭉 하고 있습니다. 세미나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 한설희 씨.
나 요즘 유튜브에서 잘 못 본단 말이야.
에, 네 유튜브에서 너를 못 보는 거야?
어? 업로드가 늦어서.
아, 그럼 내가 너를 올려줄게. <laughs>
근황 좀 올려줘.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부모님 잘 계시죠?
부모님은 잘 계셔야죠.
네.
우리 부모님 근황을 물어보다니 획기적이구만.
에, 안부, 안부. 원래 한국은 안부 인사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톤을 마술사 톤 해야 돼? 아니면 원래 내 톤으로 해야 돼?
아니, 그냥 일반적으로 해도 돼. 나, 나도 어차피 일반적으로 그냥 찍고 있는데 뭐.
내가 비즈니스 말투가 따로 있어서.
아, 괜찮아.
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한설희입니다.
한설이 오랜만에 되게 마술사 한설이었다.
<laughs>
비즈니스 말투 따로 있어요.
오랜만에 듣는 마술사 한설이었다.
렉처노트를 전부터 와서 찍어야지 찍어야지 한다고 했었는데 사실 올 기회가 많지 않았어. 이런 날 아니면 또 언제 오겠어.
그래서 이런 날을 형을 이용해먹는 거네?
그럼요. 형 이름 이용해야죠. <laughs>
그러면은 일단 조회수로는 실패야.
얼굴 마담.
창규 형.
<laughs> 아니야, 얼굴 마담이 칼린데?
어? 아, 저 찍는 중이었어요?
<laughs>
잠깐만요. 이해되나?
어, 왜 안경 쓰는 거지?
네, 아, 잘생겨 보이려고요.
아, 잘생겨 보이려고? 라이트. <laughs>
칼리야, 그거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 잘생겨 보이려고가 아니야. 못생겨 보일까봐지. 안경을 쓰는 이유는. 여러분 오픈할게요. 들어와 주세요.
아주 많은 분들이
음, 중간 중간에.
세미나를 들으러 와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그 backdoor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할 마술사 선생입니다. 아, 우선 제목이 backdoor였죠. 실제로 영어로도 backdoor가 그냥 뒷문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런 약간 은밀하게 감춰진 요령, 숨겨진 방법 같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backdoor라는 제목을 썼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한 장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확인하시고 확인하셨으면 올려놔 주십시오. 우선 카드를 반을 드릴 테니까요. 잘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잘 펼쳐놔 주시고. 오십사 장의 카드 중에서 하나를 직접 선택하셨고 그 카드를 중간에 놓고 우리 직접 섞었습니다. 그리고 직접 펼쳐놓고 거기서 한 장의 카드가 나왔죠. 이게 본인이 기억하고 계신 그 카드면은 기적적인 일이 일어날 겁니다. 이 안에 있으면 망한 거고요. 자, 우선 어떤 카드였나요?
아,
사죠.
확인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저번에 아르카나에서 본 사이입니다.
네.
네, 저번에 내 오디오를 다 날려먹어가지고, 네, 녹음을 다 잘려먹어갖고 오늘은 제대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녹음이 다 잘렸죠? 마술도 되게 얻어갈 거 많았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method가 일단은 평소에 제가 알았던 게 많이 없었고, 그리고 마술도 되게 신선했고, 또 효과도 괜찮았고 현상도 이뻐가지고 많이 쓸 것 같아요. 저는 네, 꽤 많이 오는 편이에요.
어, 그렇죠. 제가 세미나 할 때도 왔었어요.
네.
네.
음, 이 위?
이 위?
이 위?
어, 그럼 일 위가 있어요? 누구예요?
일 위는 김치표 마술사님 거.
아, 김준표 마술사님.
네, 준표 형 거 아무래도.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네.
안녕.
네, 경기도 안산에서 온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method를 되게 참신하게 본 게 많아서 만족했던 것 같아요. 어, 스타일이 굉장히 저랑 비슷하다고 평소에 느껴서 그냥 한번 와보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세미나를 열일 해주신 정창교 마술사님입니다. <laughs>
다섯 일 했어요. 다섯 일. 마술 다섯 개 알려주셨으니까.
네.
네, 뭐 재미있었습니다. 세 번째였는데 확실히 할 때마다 좀 그 대상층들이 좀 많이 변하셔서 저도 좀 색다르게 한 것 같아요. 색다른 경험이었고 또 안 해봤던 내용들이었었으니까 제가 알려준 적 없었던, 강의에서 하지 않았던 내용들이라서 뭐 저도 좀 실수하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도 생각보다 조만간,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네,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뭐 아마 렉처노트는 아니겠지만 렉처노트에서도 앞으로 더 할 생각은 있고요.
어,
다음 세미나는 또 렉처노트가 아닌 곳에서 좀 특별한 세미나를 하나 준비 중인 게 있어서 그걸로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어,
있어 보여요?
아, 없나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닥치는 대로 사는 거지 그냥.
오늘 되게 많은 분들 오셨는데, 어, 와서 세미나 참여해주신 분들께 한마디 해드리자면?
아, 네, 일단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세미나, 제가 어딘가에서 마술을 막 보여드리거나 이렇게 유명한 건 아닌데도 제 세미나를 와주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항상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배우셨던 게 어떻게든 그분들한테 조금 도움되는 형태로 바뀌어서 어, 볼 수 있었으면 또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신청해놓고 연락 없이 안 오셨던 분들은 내일 되게 맛없는 점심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싸이월드에 드디어 출연을 해보네요. 저는 마술사 한설이라고 하고요. 설희아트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홍보해주는 게 맞는 거야? 올리면? 홍보가 돼? <laughs> 나보다 구독자가 훨씬 많은데?
마술신잡에 출연 중인 승룡이가 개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은 다 아시죠?
<laughs> 이미 다 알 것 같은데.
제 채널에서 오신 분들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승룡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파이팅! 자, 오늘 어, 마술 신잡 멤버 세 명이 모여서 창규형 세미나를 와서 촬영도 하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나머지 왜 안 와?
나머지 왜 안 오는 거야 이거?
아, 근데 마지막 마술 어? 그렇게 막혀도 되는 건가?
어.
아, 마지막 마술 솔직히 좀 너무하긴 했어.
아, 진짜.
그건 내가 생각해도 너무했다.
<laughs>
형 연습 좀 하세요.
아, 아니, 이건 연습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사실 제일 억울한 게 그걸 연습 제일 많이 했어.
아, 저 연습 제일 많이 했는데 여기 뒤에 이 거울 때문에 어,
나는 그걸 봤어. 거울을 보고 나서
어.
되게 애먹었어요.
여기 거울 보고 어?
아, 뒤에 거울이 있었어.
이렇게 귀엽게 가리는 거 봤어.
생각을 못했어. 죄송해요. 제가 뒤에 거울이 있는 데서 연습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마술쟁이.
저예요?
마술 그만해. 아, 아, 밥 먹으러 가는데.
그만해.
<laughs> 아, 네, 창규형 세미나 끝나고 밥 먹으러 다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엄청 많아요. 아, 또 마술한다. <laughs> 사회인 마술클럽에 네, 어, 순일쌤.
다음에 또 한번 와주세요.
아, 저 공지 있으면 가고 싶은데, 어, 그럼 좋죠.
게스트로. 네. 아니면 마술 그만두면 매달 올 수 있어요.
<laughs> 아, 돈을 벌지 말고 죽으란 소리죠.
방송 중인가? 방송 중인가요?
<laughs> 아, 이거 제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아, 네.
네. 고깃집. 이야. 이야. 고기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한 개에 막 이천 칼로리 막.
이거 혼자 너무 많이 마셔서
진짜 안 맞는 에너지 드링크도 안 맞아요.
먹어야지. 나 커피를 잠 오는 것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다 올릴 거면은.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